네, 오늘 레슨은요, 바로 드라이버 탄도 낮추기인데요. 드라이버 탄도가 과하게 높이 뜨면서 비거리 손실을 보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레슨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탄도가 많이 뜨는 이유는요, 결국에 임팩트 순간 때 나의 다이나믹 로프트, 이 헤드가 실질적으로 맞는 로프트 각도가 굉장히 뉘어맞을 경우에 탄도가 많이 뜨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백스핀 양도 굉장히 높게 되면서 비거리 손실로 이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다이나믹 로프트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두 가지 샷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샷은요. 자, 적당한 탄도의 샷이고요. 자, 두 번째 샷하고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요. 자, 두 번째 샷입니다. 자, 지금 탄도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높은 탄도였었어요. 샷은 그래도 잘 들어갔는데 임팩트 순간 때 미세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스윙으로 보면은 두 개의 샷에서 차이점이 많이 없겠지만 임팩트 순간 때 제 손목을 보면 첫 번째 샷에서는 지금 같은 손이 앞서 나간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샷은 손이 상대적으로 뒤에 있는 샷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맞게 되면은 스핀량이 일단 증가를 해요. 그래서 비거리 손실로 이어지는데 어떻게 하면 연습 방법이 되냐면요. 셋업에서 페이스 앵글을 오히려 일부러 열어놔 볼게요. 페이스 앵글을 열어놓고 오른쪽 팔꿈치를 약간 오른쪽 옆구리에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서 오른손바닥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은 굉장히 슬라이스가 많이 날 것 같은 느낌의 셋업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볼을 치면서 오른손바닥으로 땅바닥을 가리킬 거예요. 이렇게 오른손바닥으로 지면을 바라보면서 자, 이렇게 치게 되면은 헤드 페이스를 열어놨지만 볼이 우측으로 많이 가지 않습니다. 왜냐? 오른손바닥으로 지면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페이스 앵글이 스퀘어해지면서 또 임팩트 순간 때 다이나믹 로프트가 세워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모든 프로 선수들은요, 오른손바닥을 임팩트 순간 때 비트는 이런 감각을 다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셋업에서 헤드 페이스를 약간 열어놓은 상태, 그리고 우측 팔꿈치를 낮춰놓은 상태, 몸에 붙이는 거죠. 이 상태에서 임팩트 순간 때 오른손바닥으로 지면을 향해서 비틀어 돌리는 이런 연습을 좀 하시면요, 임팩트 순간 때 이 다이나믹 로프트를 현저하게 이렇게 완벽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기존에 누웠던 다이나믹 로프트를 조금 세워주는 효과만으로도 비거리를 많이 늘릴 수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한번 샷을 해볼게요.
자, 지금 샷은 제가 오른손을 비트는 느낌을 많이 가졌거든요. 자, 비거리가 이전보다 조금 더 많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네, 임팩트 순간 오른팔을 좀 비트는 느낌을 가져서 이 탄도를 낮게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